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에 종리스찬이란 명지휘자가 살고 있었어요. 종리스찬은 클래식계에서 존경받는 뛰어난 지휘자였지만
아, 으아! 베토벤, 슈베르트, 라흐마니노프! 이후의 음악은 모두 음악이 아니야. 랩, 락, 댄스. 요즘 사람들은 어떻게 그런 음악을 들으며 견디는 거지? 클래식만이 유일한 예술의 길.
똑똑똑.
누구인가?
안녕하세요. 저는 실용음악과에서 기타를 전공하고 있는 진승우라고 합니다. 지휘자님이 계신 오케스트라와 협연을 해보고 싶어서 찾아왔는데요.
어? 기타? 실용음악? 나 예술계의 거장 종리스찬에게 협연? 아, 그래. 어디 한번 실력 발휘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
너무 멋있어요! 아, 어떡해!
지휘자님 어떠셨어요?
아니, 세상에 이렇게 황홀한 음악이 있다니. 대체 어디서 이런 음악을 배운 겐가?
바로 저의 제자들이죠. 이것이 바로 세대도 장벽도 편견도 넘어서는 음악의 힘이죠.
우리 그럼 기념으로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좋아요.
자, 다 같이 청년 백서! 공감 힐링 프로젝트 청년백서 시즌 투. 저는 엠씨를 맡은 종리스찬 이종찬 전도사고요. 오늘은 음악과 함께 야, 또 청춘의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있는 친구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대학교 실용음악 전공 졸업생인 김예진입니다.
백석대학교 실용음악 전공 김수정입니다.
실용음악 전공 일칠학번 재학생 진승우입니다.
네, 저는 실용음악 전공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최우혁 교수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이제 음악에도 여러 가지 장르가 있지 않습니까? 아, 클래식도 있고 뭐 재즈도 있고 실용음악을 좀 한번 정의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냥 편하게 대중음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시대에 사는 마-, 많은 대중들이 가장 즐겨 듣는 음악, 그걸 우리가 실용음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가장 즐겨 듣는 대중적인 음악을 가르치는다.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제 여기 계신 학생들도 다 각자만의 아마 분야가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그 각자의 <laughs> 분야를 좀 이렇게 마임이라고 할까? 이렇게 좀 <laughs> 행동으로 표현해 주시면 저희가 좀 한번 알아맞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예진 양부터. 어? 아, 악보 피고 피아노.
네.
아, 요거 때문에 살짝 헷갈렸어요.
<laughs> 네, 이거 열고 피아노.
요거 때문에. 조, 좋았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건반 전공이시고요. 네.
<laughs>
아, 보컬. 네, 보컬. 네.
연기력은 꽝이네요.
네.
<laughs>
뭐야? 기타, 기타. 그렇죠, 그렇죠. 아, 좋았습니다. 이걸 한번, 한번 좀 꼬는 부분 좋았어요, 이런 거. 솔직히 교수님이 좀 가늠이 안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보컬은 아닐 것 같아요.
음.
네, 약간 제가 생각하는 좀 보컬 분들은 좀 더 머리도 길고 좀 화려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다고 약간 기타 쪽도 아닐 것 같고, 교수님 한번 좀 어떤 악기를 다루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마임으로 해야 되나요, 저도? 그럴 필요, 그럴 필요 없죠?
마임, 아, 마임으로 한번 먼저 맞춰볼까요?
<laughs>
네. 어, 작곡.
어, 작곡.
어, 한 번에
<laughs>
아, 작곡이시구나.
맞추셨네요.
들으니까 뭔가 작가 같은 느낌이 좀 나셔가지고.
네, 작곡을 하는데 뭐 기타가 이제 제 악기죠.
네.
저는 피아노 대신 기타를 많이 칩니다.
음, 음.
그래서 밴드 활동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교수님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각자 어, 자기 분야에 대해서 열정이 있고 하니까 입학을 했, 하셨을 텐데 자기 분야를 결정하게 된 이제 계기가 좀 있을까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색소폰을 전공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아, 이게 생각보다 잘 맞지 않더라고요. 음악은 계속 하고 싶고 어떤 악기가 맞을까 뭐 그거를 참 많이 고민을 하던 와중에 저한테 색소폰을 가르쳐 주셨던 그 선생님이 아, 그러면은 공연을 한번 보러 가라. 그러면은 네가 진짜 치고 싶은 악기가 뭔지 알 수 있을 거다.
음, 음, 음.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 아이돌 에이핑크 팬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네.
아니, 에이핑크 공연을 보러 갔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에이핑크
좀 밴드가 있는 공연을 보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게 밴드가 공연을 하는 공연을.
어. 아, 에이핑크 공연인데.
근데 요즘은 아이돌 공연도 그 밴드가 뒤에서 세션을 이렇게 서주거든요.
어. 네, 네.
근데 그 라이브 밴드 팀에서 기타를 치시는 분이 유독 제 눈에 엄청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어, 어, 어.
기타가 내 악기인가?
네.
네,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래서 기타를 전공하게 됐고, 그리고 제가 어, 입시를 볼 때 제 시험장에 최호일 교수님이 계셨거든요.
아. 네. 네. 어, 어, 어.
네, 네.
어, 그게 기억이 나?
네, 최호일 교수님이 맨 중앙에 자리 잡고 계셨는데 그때 최고역 교수님이 뭔가 그 가능성을 좀 봐주셨나 봐요. 제가
음, 그랬구나 내가.
<laughs> 교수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멘트죠. 예, 예, 예.
네, 교수님 덕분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교수님 덕분에 아, 아멘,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마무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예진 양은 보통 피아노 전공하실 때 어릴 때부터 많이 하잖아요. 막 여섯 살, 일곱 살 때부터.
네. 제가 교회에서 언니들이 둘이 피아노를 치고 있는 걸 이렇게 지켜보다가 언니들이 자리를 떠나고 그걸 똑같이 따라 친 거예요.
어, 카피를 바로 했어?
그런 거죠.
아.
그래서 근데 그때 저는 아직도 그때가 기억이 나는데 재밌었어요, 되게.
네. 어, 어.
그래서 엄마가 저를 부르셔서 피아노를 배워볼래? 라고 물어보셨고 그래서 학원 다닐래요? 라고 해서 시작된 게 클래식 피아노로 이어졌어요, 처음에는.
네, 네. 다들 그렇게 시작을, 네.
네, 근데 저는 클래식 외에 다른 음악을 몰랐어요. 그러니까 대중음악을 아예 안 듣고 자랐었어서 전혀 모르고 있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 삼 학년쯤에 알게 된 거죠. 아, 다른 세계가 있구나.
어, 어.
그래서 재수를 결심을 하고 어, 일 년 정도 준비를 해서 백석대학교에 오게 됐습니다.
어. 아, 진로를 바꿨군요. 아예 클래식에서?
완전 바꿔버렸어요.
음.
저는 클래식보다는 대중음악이 좀 더 성향이 맞았고요.
음.
그냥 하면서 느꼈죠. 아, 나는 클래식을 좋아한 게 아니라 그냥 피아노를 <laughs> 좋아했던 거였다.
피아노를 좋아했구나.
<laughs> 그걸 함, 그걸 이제 실용음악을 준비하면서 알게 됐었죠.
아. 어.
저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밴드부를 네, 들어가게 됐었어요.
아, 밴드부. 남녀공학.
아니요, 여고.
여학교.
네.
아, 여고 밴드부가 대대로 또 인기가 많지 않습니까, 교수님?
<laughs> 여고 밴드부. 네.
그 영화 친구에도 보면은 여자 밴드부 나오거든요, 또.
맞아요. 아, 맞다.
예.
기억나요.
그 남학생들의 마음을 뒤흔드는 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또 있거든요, 그게. 예.
오. 저 뒤흔들진 못했고, 네.
네. 조금은 더, 살짝.
그냥 살짝, 네.
예.
살짝 건드리는 정도? 네. <laughs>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네, 사람들 앞에 서는 게 좋아지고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게 좋아지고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좋아져서 어, 그렇게 자연스럽게 네, 흥미를 가지게 돼서 입시까지 네, 쭉 이어져 온 케이스입니다.
조금 본인이 재능이 있다는 생각을 했었나요? 내 음색이 좀 괜찮다. 약간 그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사실 이제 무대를 서다 보니까 칭찬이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음.
어, 너 음색 좋다 이런 얘기 좀 들어가지고.
아. <laughs> 왜, 왜, 왜 웃으세요?
<laughs>
예.
아, 저는 안 그랬었어.
예.
부럽네요.
아, 아, 부러워, 부러워가지고.
보컬, 좀 악기들은 그런 게 있어요. 보컬들이 항상 앞에 나와 있으니까 그들이 칭송받는 모습을 보면서
그래, 어.
음.
아, 나도 저럴 수 있는데 약간 이런 마음이 조금씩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원래 이 음악은 약간의 자뻑이 굉장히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그게 없으면, 음.
부럽네요.
아, 내가 최고다. 네. 예, 예, 예.
아, 그게 있어야 돼요. 그래 무대에서 이렇게 딱 빛이 나거든요.
아.
무대에서 자신감 없으면 안 돼서.
분위기도 다른 과랑 굉장히 다를 것 같아요.
그 실용음악과만의 그런 낭만이 있거든요.
어, 어,
자취방에서 뭐 누가 한 명이 기타를 치고 있으면 갑자기 보컬하는 친구가 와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노래를 얹어서 노래를 부른다거나,
어, 어. 어, 보컬 두 명 있으면 뭐 화음 쌓고.
네, 화음 쌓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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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그 로비에서 이렇게 뭐 누가 악기 하나 치고 있으면 또 보컬 여러 명 와가지고 같이 노래 부르고, 네, 이게 진짜 그렇죠.
어. 어. 야, 어. 그게 또 우리가 꿈꾸던 대학생활이었잖아요.
그게 진짜 캠퍼스.
예, 사실, 사실은 그런 자유로움.
네, 그렇죠.
Am I Being faithful, am I being just? He is faithful and just. He is faithful and just to forgive us our sins and to cleanse.
저는 이제 수업을 말씀드리면 앙상블 수업이 있어요. 각 파트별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다 같이 합주, 네, 하나의 곡을 같이 연주하는 수업인데 이제 거기에 담당 지도하는 교수님께서 만약에 기타 교수님이시면 학생이랑 자리를 바꾸셔가지고 네, 같이 연주도 하시고, 만약에 보컬 교수님이시면 같이 노래를 부르시거나 아니면 스캣을 같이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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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캣을. 스캣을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스캣을?
스캣을요?
네.
<laughs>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말 잘못 꺼냈다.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게요.
우리 아까 그 또 스캣 하면 또 비엠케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오,
어,
비엠케이 느낌으로 한번 또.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요즘 스캣은 주호민이죠.
그렇죠.
주호.
빡뜨비드 아시죠?
아, 그거 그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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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죠.
네, 머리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유튜브를 뜨겁게 달구었던.
비드 비드 비드
네. 아, 요런 게 요런 게 스캣이구나.
네, 요런 게 스캣이에요.
요런 게 알겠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네.
예.
엉뚱한 데서 스킷이 나왔네. <laughs>
이제 또 음악 하시는 분들 모였으니까 또 이제 또 이렇게 한곡 또 청해 듣지 않을 수 없게, 없지 않겠습니까 또? 네, 또 오늘 뭐 준비하신 곡이 있으시다고.
어,
예.
네, 장한이님의 행복이라는 노래입니다.
아주 주옥 같은 노래인데 예.
네,
오늘은 그럼 어떻게 수정양하고 같이 예.
네, 같이 준비했습니다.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야, 이거 거의 뭐 유럽에서 배낭 메고 음악하면서 다녀도 될, 될, 될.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들어보니까 점점 더 어떻게 음악의 길을 걷게 됐을까? 음악이 어떻게 시작됐을까? 너무 궁금한데 또 승우 군은 뭐 특별한 사연이 좀 있으시다고요?
제가 음악의 길을 걷게 된 이유는 이 기타 피크 때문이에요. 네, 저희 아버지가 음악을 하셨거든요.
피크, 네, 피크. 예.
어릴 때부터 쭉 듣고 자라서 어, 자연스럽게 그렇게 기타에 좀 관심을 갖게 된.
어.
네, 네, 좀 많이 그렇게 들으면서 자랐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들으면서 자라셨, 자라셨군요. 예. 음, 음.
네.
예진 양은 이제 졸업을 하셨잖아요.
네.
졸업하고 현재 하시고 있는 일이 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전 지금 작가로 일을 하고 있어요.
어, 어.
대본을 쓰는 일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잡지사에 에세이를 보낸다든지, 네, 글을 쓰는 일을 하고 있는데 제 음악적인 재능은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재능 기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글을 쓰는 일을 하고 있군요. 글을 쓰, 예.
소안도라고 엄청 땅끝 마을에 있는 곳인데 거기가 아무래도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런 실용음악적인 부분에 도움을 받기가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매주마다 강의 영상을 제작을 해서 아이들한테 보내주고, 그리고 매주 한 번씩은 줌으로 또 숙제 검사하고 얼굴 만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너무 우리가 박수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귀한 일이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거든요.
아니, 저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도 많이 하고 계셔가지고 조금 부끄럽지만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네.
음악이라는 게 아무래도 그 예술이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좀 예술은 배고프다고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술을 선택을 하실 때 어떤 부모님의 반대라든가 어려움들도 좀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어머님, 아버지는 목회를 하시는데 그 전에는 피아노 학원을 꽤 크게 하셨었어요. 그러니까 피아노 선생님을 하셨고 그걸로 어, 교회에서 십일조를 제일 많이 하실 정도로 배고프지 않은 인생을 사셨었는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를 하셨어요.
어, 어. 아, 그래, 그래, 예.
얼마나 힘든지를 아시니까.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의 갈등이 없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저를 믿어주셨죠. 하고 싶으면 해라.
음, 음.
뭐 해봐라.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시고요.
너무 감사하다.
<laughs> 네, 감사한 일이죠.
저는 이제 부모님이 음악 쪽엔 전혀 네, 관련이 없으신데도 반대를 하셨어요.
어.
네, 그냥 평범하게 <laughs> 대학 나오고 돈 벌면서 그렇게 살면 안 되냐, 네, 왜 음악의 길을 가려고 하냐, 그렇게 반대를 하셨었는데 이제 저희 친언니가 적극적으로 네, 아예 애 하고 싶은 거 시켜주면 안 되냐 계속 설득을 한 끝에 거의 일 년 정도 네, 계속 설득을 해줬어요.
네. 어, 친언니가? 어.
그래서 결국에 이제 부모님이 아, 그래, 하고 싶은 거 해봐라 하셔서 이제 대학에도 합격을 하고 지금도 이제 여러 영상 같은 것도 올라오고 하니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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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주시고 네.
음. 아마 엄청 보실 거예요. 그 자녀들 영상, 그러니까 저희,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저는 광고를 스킵하거든요.
<laughs> 엄청 보시고.
유튜브 광고를.
네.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광고를 스킵을 안 하시더라고요.
오.
자식 영상이라고.
음, 우와, 감동이다.
예, 예. 예, 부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또.
음.
교수님도 혹시 부모님의 반대가 있으셨을까요?
네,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 이제 그때는 제가 이제 락을 했었거든요.
네.
우리 시대에는 이제 실용음악과가 없었죠.
네.
그래서 음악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대학을 안 가겠다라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반대가 무척 심하셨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꺾이고 제가 이제 금속공학을 전공했거든요. 금속공학과를 나와서 석사까지 하고 연구소에서 이제 한 오 년 정도 일을 하고 그 당시에 이제 결혼해서 이제 아이도 생겼는데 이게 뭔가 계속 끌어오르는 아쉬움이 지금 이제 포기하면은 이제는 정말 음악은 못하겠구나.
어, 어. 어.
그러니까 한때는 기타도 좀 쳤었는데 이런 얘기하면서 살아야 되는구나.
네. 네, 네, 네.
그랬더니 갑자기 막 눈물이 막 펑펑 나면서 어, 이건 정말 아닌 것 같다. 내가 이렇게 살 수는 없을 것 같다.
네.
라는 마음이 들어서 아내한테 얘기를 했다가 엄청 혼났죠. <laughs> 엄청 혼났는데 그러고 나서 그냥 어떻게든 해야 되겠다 해서 회사 다닐 때인데 다니면서 회사 시, 어, 점심시간에 점심을 굶고 피아노 학원에 가서 피아노를 배우고 저녁에 퇴근하면 이제 새벽까지 혼자서 곡도 써보고 기타 연습하고 또 이제 새벽에 출근하고 석 달을 그렇게 하니까 매일 아침 코피가 터지더라고요.
와. 네, 네.
그랬더니 아내가 이제 어, 안 되겠다.
어, 나 약간 울컥했어, 지금. 어, 어, 어.
그냥 당신 음악 해라.
아내, 사, 사모님께서, 네.
<laughs> 포기를 하고 그래서 그래? <laughs> 하면서 네, 그때 굉장히 늦게 시작했어요. 그래서 스물아홉 살에 제가 이제 버클리 음대로 유학을 갔고, 네.
네. 버클리 음대. 아, 시작부터 버클리 음대로?
그러니까 와이프가 이제 저는 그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 할 거면 제대로 해라.
네. 네.
그래서 집을 팔았죠.
와.
집을 팔고 버클리 음대로.
집을, 집을 팔고.
<laughs>
집을 파셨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유학 준, 그 시- 입시 준비도 엄청 힘드셨을 것 같아요. 유학 준비.
네, 저희 부모님은 그때도 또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선택을 하지 않으면 음악을 못 하겠구나 하는 마음이 드니까 그때 좀 이게 괴로워졌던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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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음악을 접느냐 하느냐 해보느냐, 그때, 그때가 이제 갈등의 순간이었죠.
음. 알겠습니다. 들어보니까 부모님이 다 반대했는데, 어, 이제 또 어른들 말씀이 또 괜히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그쵸.
그럼 진짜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느끼는 고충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 보통 프리랜서의 성향을 띠기 때문에 네.
네.
사실 일이 없을 때는 진짜 찢어지게 없고 많을 때는 엄청 많이, 네, 엄청 많고 중간이 없거든요.
맞아요. 엄청 많고, 어, 어, 어.
기획사를 들어가는 게 좋을지 어, 계속 프리랜서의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을지가 제일 걱정이에요.
음.
어, 요즘에 되게 음악도 다양해지고 보컬의 색깔도 다양해졌는데 거기에서 이제 제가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까, 네, 그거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완벽한 답을 찾지는 못했어요.
음.
네. <laughs>
다른 전공하고는 다르게 학생들이 무대에 올라가서 공연을 한다거나 또 뭐 앨범을 낸다거나 했을 때, 아, 얘네들은 아직 학생이니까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이게 없죠. 그냥 프로의 잣대로 평가를 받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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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히 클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면 어, 좌절도 겪게 되고 내가 음악을 하는 게 맞나? 나 그렇게까지 잘 못하는 것 같아 라는 절망감도 느끼게 되고, 문제는 이제 음악을 정말 하고 싶은데 적절한 기회를 못 찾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니까 그래서 로아뮤직이라는 기획사를 삼 년 전에 만들어서 그동안 학생들 앨범을 한 일곱 곡 정도를 냈고요.
어, 일곱 장이나, 네.
네, 이런 학생들이 나중에 스스로 이제 자기 일을 해나갈 수 있을 때까지 뭐 노예 계약 이런 거 안 하고요. <laughs> 자연스럽게 학생들을 지원해주고 어, 이런 로아뮤직이라는 덤불 안에서 스스로 알을 깨고 나와서 날아오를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역할이 제가 가진 꿈이고 제 역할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아,
저희 졸업한 제자 중에 이제 류보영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노래를 너무 잘하고 재능이 있는데 굉장히 아까워요. 아까운데 이 친구가 본인의 이름으로 활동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우리 졸업생 중에 윤선아라는 작곡하는 학생이 이제 들어왔어요. 제 수업에서 곡을 썼는데 어, 사랑이 있어요라는 곡인데 그 곡이 딱 들어보니까 보영이가 부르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둘을 이제 매칭을 시켜줬죠. 그래서 야, 너희 둘이 한번 콜라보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 우리 회사에서, 내가 하고 있는 회사에서 앨범 발매를 해줄게.
음, 음.
그래서 그게 성사가 돼서 바로 얼마 전에 최근에 앨범이 나왔죠.
교수님, 교수님 좀 조금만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사랑이 있어요. 네, 굉장히 좀 듣고 싶거든요.
<laughs> 아유, 저 노래 못하게 생겼다면서요.
네. 되, 됐습니다.
<laughs> 됐습니다.
<laughs> 노, 노래를 못하는 얘기 아니고, 아, 교수님, 아, 오해십니다.
삐졌어, 삐졌어. 보, 보컬은 알 것 같다고.
예, 진짜. 진짜 오해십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자기의 길을 걷기 위해서 꿋꿋이 어, 노력하고 있으신 것 같은데 그토록 내가 이 음악이라는 길 위를 걷고 싶은 이유가 무엇인지.
저도 이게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내가 음악을 굳이 해야 되는 일은, 이유는 무엇인가를 고민했는데 제가 이제 글을 쓰는 일을 업으로 삼고 나니까 더 극명하게 느껴지는 거는 말하지 않아도 줄 수 있는 에너지를 가장 강하게 갖고 있는 게 음악이라는 생각을 하고는 해요.
아, 표현이 기가 막히네요.
<laughs> 그래서 내가 굳이 말로 이렇게 전달하지 않아도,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말을 하지 않아도 어떠한 선율 그리고 어떠한 사운드 안에 너를 사랑해 라는 거를 전달할 수 있는 거, 그거는 그게 음악의 굉장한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어.
저는 뭐 아직 얼마 살진 못했지만 네, 지금까지 살면서 음악 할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이것보다 더 행복한 일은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맞아요. 그...
저는 음악은 되게 공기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가 숨 쉬는 걸 의식해서 하진 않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의식하지 않아도 저는 음악을 계속 하고 있고, 근데 또 우리가 공기가 없으면 숨을 못 쉬잖아요.
네. 음.
네, 못 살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내가 음악 없으면 진짜 못 살 것 같다. 어, 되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 저는 음악은 진짜 저한테는 공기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열정으로 가득한 제자들을 보니까 좀 어떤 마음이 드세요, 오늘?
어, 일단은 너무 자랑스럽죠. <laughs> 기특하고 이쁘고 자랑스러운데 사실 음악을 계속 해나간다는 거는 너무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을 꾸준히 가지고 있고 또 기다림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악이라는 것은. 어떤 좋은 기회가 찾아오고 나한테 맞는 그런 것이 올 때까지 지금의 그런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또 끈기 있게 연습하고 준비하고 있으면은 분명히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분명히 기회는 온다.
네.
그러면은 우리 그 청년들에게 들려주시면 성경 구절도 있으시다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그에 있음이라는 말씀인데, 음악하는 사람들은 특히나 자기 마음이 음악으로 그대로 표현이 되고 그건 속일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선한 영향력을 가진 우리 음악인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제자들이. 그래서 자기의 마음을 굳건히 지키면서 좋은 음악을 세상에 많이 어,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성경 구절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지켜가시는 뮤지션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수고하고 지친 자들 위로하기 위해서 주님은 저희에게 또 음악이라는 어, 수단을 주셨잖아요. 어, 우리가 함께 어, 하나님의 어, 경건함과 또 사랑을 음악으로서 표현할 수 있는 멋진 아티스트들이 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청년백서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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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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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